나만의 길을 찾아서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 일 편.
우리 삶에서 질문은 깊은 성찰의 출발점입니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을 생각해 볼 것입니다. 질문을 받으면 열린 마음으로 자신의 깊숙한 감정과 생각이 던지는 대답에 귀를 기울이세요. 지금부터 주어지는 질문에 답을 해가면서 여러분 자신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언제 가장 행복한가요? 나는 언제 가장 행복할까? 나를 가장 즐겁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삶 속에서 행복의 순간들을 마주칩니다. 그 순간들은 빛나는 별들처럼 우리의 일상을 밝혀주죠. 하지만 그 별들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항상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그 별들을 찾아 나설 거예요. 행복의 순간들을 찾아 당신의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 봅시다. 행복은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것은 친구와의 따뜻한 대화일 수도 있고, 책 한 페이지에서 울려 퍼지는 울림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새벽의 고요 속에 자신만의 생각에 잠기는 그 순간일 수도 있죠. 당신에게 행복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나요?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들에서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그리고 그 순간들이 당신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행복의 순간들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우리에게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행복을 찾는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삶을 성찰할 때 당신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행복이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발견한 행복의 순간들을 당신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더 많이 담아낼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 속에서 작은 변화를 주어 그 행복한 순간들을 더 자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령 친구와의 대화를 더 자주 나누거나 새벽의 고요를 즐기기 위해 조금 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 가장 행복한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행복을 더 많이 누릴 수 있는지를 탐색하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행복은 당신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당신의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어가세요. 당신의 삶이라는 이야기 속에서 행복의 순간들이 더 많이 빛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입니까? 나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일까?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 나는 어떤 면에서 뛰어난 사람일까? 모든 이야기에는 힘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이야기에서 당신을 독특하게 만드는 그 힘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세상과 맞서 싸우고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그 강점을 찾아보세요. 이 질문은 당신이 스스로를 발견하는 여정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서 당신의 지난 삶을 되돌아봅니다. 당신이 가장 빛났던 순간들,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의 삶에 충만했던 그 순간들을 회상해 보세요. 그 순간들 속에서 당신은 어떤 강점을 발견할 수 있나요? 우리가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우리가 누구인지 결정한다. 그러므로 우수함을 만드는 것은 습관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말은 당신의 강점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적인 습관과 행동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의 강점을 키우고 발전시키기 위한 당신만의 습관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강점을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그 강점점을 실천에 옮겨보세요. 당신의 강점이 당신의 일상, 관계, 그리고 꿈을 실현하는 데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강점은 당신의 삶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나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은 스스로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강점이 당신의 삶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며 어떻게 당신의 삶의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갈지 생각해 보세요. 질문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강점을 확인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탐색하면서 당신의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자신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어가세요. 당신의 삶이라는 소설은 아직 많은 페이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나의 삶을 바꾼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나의 삶을 바꾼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언제였을까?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나의 삶의 중요한 전환점은 언제였을까? 삶은 때로 우리에게 예기치 않은 전환점을 제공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발걸음이 멈추고 깊은 숲의 한가운데 힘들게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삶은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나의 삶을 바꾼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이 질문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삶에서 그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만남이었을 수도 있고 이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갑자기 깨달음을 얻은 그 순간일 수도 있죠. 그 순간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마음의 눈으로 그 결정적인 순간들을 하나하나 넘겨보며 그 순간들이 당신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들이 당신의 인생 이야기에서 어떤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는지를 느껴보세요.
인생은 변화의 연속이다라는 말처럼 삶은 그 결정적인 순간들에 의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당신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당신은 그 순간들을 통해 성장하고 당신의 삶이라는 이야기의 깊이와 의미를 더해갑니다. 이제 그 결정적인 순간들에서 얻은 교훈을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들로부터 배운 교훈을 현재와 미래의 선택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경험과 깨달음을 바탕으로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가세요. 나의 삶을 바꾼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삶에 대해 깊이 성찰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순간들은 당신의 삶이라는 소설의 결정적인 전환점이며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이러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들로부터 얻은 교훈과 통찰을 바탕으로 당신만의 이야기를 계속 써나가세요. 당신의 삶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계속해서 당신만의 이야기를 써나가세요. 내가 가장 아쉬워하는 과거의 순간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아쉬운 순간은 언제였을까? 내가 선택한 것 중에 가장 후회되는 것은 무엇일까? 그 순간 나는 왜 그 선택을 했을까? 우리의 삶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 중 일부는 우리를 빛나게 했지만 어떤 것은 마음속에 어두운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내가 가장 아쉬워하는 과거의 순간은? 이 질문은 당신이 과거를 되돌아보며 그 아쉬움이 당신에게 가르쳐 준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후회하는 어떤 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결정이나 어떤 행동, 혹은 하지 않은 행동으로 인해 때때로 아쉬움을 느낍니다. 그 아쉬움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때로는 우리를 오랜 동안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아쉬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이 가장 아쉬워하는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을 다시 생각하며 그때 당신이 느꼈던 감정과 그 결정이나 행동을 했던 이유를 되짚어 보세요. 지금 그 순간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과거에서 배우지 못하는 자는 미래를 준비할 수 없다. 과거의 아쉬움은 당신에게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미래의 비슷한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과거의 아쉬움을 통해 당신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아쉬움에서 배운 교훈을 지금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아쉬움이 당신의 미래의 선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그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아쉬워하는 과거의 순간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은 당신의 과거를 성찰하고 그 안에서 귀중한 교훈을 발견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과거의 아쉬움은 당신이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데 필요한 통찰과 지혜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과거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가세요. 당신의 삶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도 바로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미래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가? 미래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가? 지금까지 삶에서 갖게 된 성공과 실패의 교훈은 무엇일까? 미래의 나에게 꼭 전하고 싶은 당부는?
미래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가? 이런 상상 한번 해보세요. 시간을 뛰어넘어 미래의 자신에게 편지를 쓴다면 그 편지에는 어떤 조언을 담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모두 시간의 흐름 속에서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때로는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나는 미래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은 미래의 자신에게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배운 교훈은 무엇인가요? 현재의 당신이 미래의 자신에게 전하고 싶은 조언은 어떤 것이 있나요? 이 조언은 당신이 겪은 시행착오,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을 통해 얻은 지혜의 결정체일 겁니다. 이러한 지혜를 미래의 자신에게 전달함으로써 당신은 미래를 더욱 밝고 희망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현재의 당신과 미래의 당신 사이에 대화를 나눠보세요. 당신이 현재 가진 통찰과 지혜를 미래의 당신에게 어떻게 조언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이 조언은 미래의 당신이 당면할 도전과 기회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미래는 현재 당신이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는 마하트마 간디의 이 말처럼 현재의 당신이 하는 선택과 행동이 미래를 만듭니다. 미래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당신이 현재 하고 있는 선택이 어떻게 미래에 영향을 미칠지를 반영합니다. 이 조언을 통해 미래의 당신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제 이 조언을 미래의 당신뿐만 아니라 현재의 당신에게도 적용해 보세요. 당신이 미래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현재의 당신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 조언을 바탕으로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나는 미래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가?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의 삶을 깊이 성찰하고 미래를 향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당신에게 전할 조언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어가세요. 당신의 삶이라는 이야기는 당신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 질문은 그 자체로 여정이며 목적지입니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깊은 내면을 탐색하고 삶의 다양한 모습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한 이 여행을 통해 당신이 자기 자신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질문과 대답이 앞으로 당신의 삶에서 어떤 의미와 가치를 지니게 될지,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이 질문들을 통해 당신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만들 수 있을지 계속해서 생각해 보세요. 질문은 여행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질문을 가지고 당신과 함께 또 다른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EVERYDAYHAPPY 채널의 나만의 길을 찾아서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 일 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